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, 이 밤 하루를 마무리하는 이 시간에 내일 또다시 출근해야 하는 많은 이들을 위해 기도드립니다. 주님, 저마다의 자리에서 묵묵히 일하며 가정을 지키고 책임을 다하는 그들의 마음을 주께서 누구보다 잘 아시지요. 피곤한 몸과 마음을 이 밤에 온전히 쉬게 하시고 잠시라도 걱정과 무거운 생각을 내려놓게 하소서. 내일을 생각하며 불안해지는 마음은 잠잠케 하시고 새로운 아침에는 새 힘과 새 소망으로 일어날 수 있게 도와주소서. 상사의 눈치 속에서도 고된 업무 속에서도 불합리함을 견디며 살아가는 이들의 삶에 주님의 정의와 위로가 함께하길 간절히 원합니다. 일터가 단지 생계를 위한 자리가 아니라 작은 보람과 기쁨도 발견할 수 있는 복된 곳이 되게 하시고 주님 주신 건강과 지혜로 하루하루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소서. 오늘 이 밤 주님의 평안이 모든 출근자들의 마음과 잠자리에 함께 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